안녕하세요, 김가네 며느리예요. 예, 오늘은 치마가 있던 게 안 입는 게 있어서 버리기에는 아깝고 해서 얘를 리폼을 해서 가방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치마는 우라를 안 넣고 그냥 이 원통을 자체를 다 사용을 할 거예요. 그러면 여기 밑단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가 바닥이에요. 바닥을 여기서 밑단을 여기를 살짝 야트막하게 박음질을 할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여기 밑에를 여기 밑단을 여기를 한번 박음질을 더 해줄 거예요. 이렇게 넣으셔서 이쪽을 박음질을 한번 해줄 거예요. 여기 끝에까지 안 해도 돼요. 안에다가 다시 얘를 시접을 접어서 박음질을 할 거기 때문에 밑단을 이렇게만 일단 박음질을 해주세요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박음질을 했어요. 그리고 안에는 여기 안에서는 우리가 약간 이렇게 접어서 물건을 담을 수 있게 여기 표시된 대로 그냥 박음, 박음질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네, 여기도 박음질 할 거예요. 그럼 얘가 그냥 이렇게 되잖아요. 여기를 찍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 한번 이렇게 눌러서 여기 한번 눌러주면 좋겠죠. 안 그러면 잘라내셔도 괜찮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반대쪽도 이렇게 제껴서 여기다가 한번 눌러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만지작 그래가지고 여기를 한 번만 그냥 눌러주는 역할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이렇게 푸셔서 가방 밑에 모형이 나와요. 그러면 이렇게 밑바닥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완성이 되고 이제 지퍼를 활용을 할 건데, 지퍼는 여기 끝라인이 틀리니까 이렇게 갈라서 여기다 여기다가 이렇게 볼로 지져줄 거예요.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은 이렇게 지져주시고요. 이렇게 지져주시고 여기는 끝마무리를 제가 박음질을 한 다음에 끝마무리를 할게요. 이제 여기 잠금 앞부분과 여기, 여기가 중심지를 잘 잡으셔서 이렇게 해서 여기 박음질을 할 거예요. 여기서 약간 띄워서 이렇게 반 접은 상태에서 여기 라인과 여기 라인이 한 중심이 될 수 있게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표시가 잘 안 된다면 여기다가 이렇게 초코 가지고 표시를 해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박음질을 할 거예요. 이렇게 잰 상태에서 여기 간격을 맞춰서 초크로 그어주세요. 초크로 그어주세요. 그래서 지퍼를 달 거예요. 지퍼를 달 때는 우리가 여기 박음질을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가야 되니까 방향을 잘 보시고 잘 박음질을 해주세요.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려면은 반대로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래서 아까 초코칠을 제가 했어요. 이렇게 잘 재서 초코를 재서 여기서 잘 박음질을 하려면, 그래서 아까 여기 초코칠을 한 거고요. 그럼 얘를 지퍼를 안을 뜯을 거예요. 안을 뜯어서 여기 방향이 잘 맞게, 그래야 얘와 얘가 이렇게 만나서 하나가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반대쪽으로 할 거예요. 이게 앞라인을 지나갈 때는 여기에 앞에 잠금이 있으니까 여기 바늘에 찍히지 않게 살살 해서 잘 지나가시도록 할게요. 요거만 조심해 주시면 그다지 이렇게 우리가 가방 만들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아까 여기 초코칠 해놨죠? 그래서 그거 한번 조심해요. 그러면 이 지퍼가 다 만들어졌어요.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여기서 지퍼를 낄 거예요. 지퍼를 낄 때는 다시 한번 이렇게 맞추셔서 얘가 같이 맞아야 되니까 이렇게 맞게 이렇게 해서 끼시고 지퍼를 껴서 맞춰서, 이거는 시중에서 워낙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라 저는 있어서 일단 저는 이거 쓸게요. 안 그러면 원단을 가지고 잘라서 끝부분을 마무리해도 가능하고요. 이렇게 해서 집어줄 거예요. 이게 완성이에요. 완성인데 저희가 끈을 달아야 되잖아요. 끈을 달 건데 자기 어깨 넓이에 자기가 가장 하기 괜찮다 하는 부분에서 하시면 될 거예요. 그럼 여기다 이걸 속에다 넣어야 되잖아요. 여기다가 일단 초크로, 안 그러면 초크로 갖다가 여기다가 표시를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표시를 하셨죠. 표시를 하셔가지고 얘를 바깥쪽에서 이렇게 해서 초크로 그은 쪽에서 얘를 바깥쪽으로, 끈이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끈을 살려서, 안 그러면 여기를 안에 넣으면 지퍼가 있으니까 얘를 바깥쪽에다가 이렇게 박음질을 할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음질을 할 거예요. 여기 박음질을 할 때는 얘를 일정하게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끈이 맞으니까. 아까 여기 선 그은데 여기 자구로 표시해 놓은 데서 바깥쪽으로 저는 끈을 냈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잘 보시고 한쪽은 바깥쪽으로 놓고 한쪽으로는 안쪽으로 놓으면 이게 균형이 안 맞으니까 저는 바깥쪽으로 끈을 넣었어요. 이쪽도 마찬가지예요. 이쪽에도 이만큼 접어서 아까 한 표시의 바깥쪽이니까 이렇게 넣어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꼬이지 않게 이렇게 잘 하셔서 아까 여기 표시했잖아요. 표시해서 바깥쪽이에요. 이렇게 이 모양이 나오는 게 얘를 겉으로 드러내고 싶으면 이쪽을 처음부터 뜯었다가 다시 박음질을 해도 될 거예요. 그거는 본인 취향들에 맞게 하시면 되고요. 이제 다 됐습니다. 네. 가방 완성됐습니다.